강남 천년의미소 미술학원 우주강사 <laughs> 전임 임석현이고요. 오늘 할 거는 입시반 같은 경우는 스킬 같은 거라든가 대비에 관한 거, 완성도에 관한 거 막 이런 것들이 좀 많은데, 사실 일반 애들이 되게 스트레스 받는 것 중에 하나가 붓질이거든요. 붓질. 머릿속으로는 선생님 시범도 보고 이제 설명도 듣고 해서 자기도 이제 이렇게 해야지라고 계획을 세웠는데 막상 하면 이제 붓질이 안 되는 거예요. 삐뚤삐뚤 거리고 마음대로 안 되고 막 떡지고 그게 잘 안 돼서 애들이 스트레스 되게 많이 받는데, 개인적으로 혼자 연습을 이제 해보는 어떤 방법? 쉽게, 짧으면 한 십 분, 길면 한 이십 분 집에서도 하기 편하고 쉬는 시간 이럴 때 좀 이용해서 연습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해요. 팔절지 세로로 육면체를 그리시는데 너무 작아지지 않게 손바닥 이 정도? 어, 좀 크게, 그냥 육면체 말고 약간 이렇게 시점이라든가 기울기가 돼 있는, 그리고 물감은 어렵지 않게 두 가지, 이거는 말 그대로 붓질 연습이기 때문에 이렇게 중간색 하나, 어두운색 하나. 이 중간색은 어떤 색이든 상관없어요. 붓은 팔 호 붓. 작은 붓은 다루기 편해하는데 큰 붓은 다루기 힘들어한단 말이에요. 그리고 어차피 우리가 제일 많이 써야 될 또 붓이고, 제일 중요한 포인트, 붓질 횟수를 셀 거예요. 육면체 같은 경우는 오십 회 이하, 오십 회 이하로 해야 성공. 오십 회 이제 이하가 됐다고 해도 퀄리티라든가 깨끗함 정도가 좀 부족하다 싶으면 또 다시 또 연습을 하고 연습을 하고, 그래서 오십 회 이상 성공을 하고 그 육면체 퀄리티도 제대로 나왔다 하는 학생들한테는 마스터라고 칭호를 줘요. 예. 그래서 줄여서 막 육마, 원마, 막 구마 해가지고, 그래서 그걸 다 마스터하면 이제 막 베이직 마스터 해가지고 막 이제 입시반에 올라갈 자격이 있다 막 이런 식으로 다 마스터한 사람이 몇 명 없었어요. 민지쌤 반에 있는 보존쌤 있잖아요, 하은쌤. 하은쌤이 이제 마스터예요. 그 마스터 되려고 막 이를 물고 막 물고 막. 팔레트 위에서 제대로 되지 않으면은 여기서 실패하기 때문에 여기서도 신중하게. 그러니까 실제 그림을 그릴 때도 여기서 잘 돼야지 빠른 시간 안에 그림을 그릴 수 있잖아요. 그죠? 자, 한번 해볼게요. 긴장하고. 일 회. 어, 진짜 떨린다 이거. 카메라 있으니까 손이 벌벌 떨리네. 이 회, 삼 회. 아, 끝에, 아, 끝에 안 칠해졌어. 씨. 원래 삼 회면은 반이 끝나야 되는데 긴장되는구나. 사 회. 그러니까 가끔 사기치는 애들도 있어요. 오 회 해놓고 사 회 아니야 뭐. 오 회, 육 회, 아, 실패. 팔, 팔. 냉, 냉정해야 돼. 구, 십. 와, 오늘 되게 많이 초과했다. 십일 회. 밝은 면에서 십삼 회 이상이 넘어가면은 실패할 확률이 커져요. 나쁘진 않은데, 아, 자존심이 좀 상하는. 아, 그것도 예쁘게도 안 나왔어, 평소보다. 십이 회. 손이 봐봐, 막 떨리네. 막, 막 오, 덜덜덜 떨리네. 오, 십삼 회. 이것도 십삼 회인 거야.
진짜 이거 십삼 회인가요?
어.
이거 정도는 좀 이렇게
왜냐면 이것도 손 떨린 걸 내가 제어를 못한 거잖아.
아.
인정해야 돼, 이것도.
아씨, 안 됐어. 이십삼 이런 데도 어 이런 데도 이십사, 이십오, 이십육. 오케이. 반밖에 안 남았네. 큰일 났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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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딱 느낌 안 좋았어. 한 번 더 해야겠는데? <laughs> 이십팔,
아, 근데 방송 개념이 너무 좋아요.
이십구, 삼십, 삼십일, 삼십이 됐어. 어우, 삼십사. 아, 지금 그 숫자 일에 줄이려고 그랬는데. <laughs> 철저하구만. 삼십사, 삼십육, 삼십칠, 팔. 아, 이 죽일 놈의 마찰력. 씨. 손이 쭉 나가야 되는데. 씨. 사십, 열 번? 구, 팔, 요런 거. 끝에 막 요렇게 지금 막 요런 것도 최대한. 어, 큰일 날 뻔했다. 수정하다 망할 뻔했네. 두 번 쓴 거야, 방금 이거. 세 번. 응. 철저하게 횟수를 꼭 지켜야 돼. 그냥 막 그런 거 있잖아. 막 방금 건 무효 막 이런 거 안 되는 거야. 어. 냉정하게 진짜. 라인 정리 조금 더 시켜주고. 이 정도면 될 것 같네. 휴, 어우, 되게 힘들다. 아, 힘들어. 좀 누워 있어야겠다, 이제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사십팔 회 끝났는데 마지막으로 이제 확인해야 될 거. 밝은 면의 앞쪽 요 모서리에 화이트가 남았는지 확인. 너무 넓어지지 않았는지, 좁은 건 괜찮은데 너무 넓어지면 그림이 맹해지기 때문에, 그리고 화이트에서 삼 번 색까지 그라데이션과 밝은 톤이 있는지, 그리고 중간면에서 꺾인 모서리 부분 잡혀서 그라데이션 잘 풀렸는지, 그리고 밑에 부분 살짝 풀어가지고 위아래 거리감 풀렸는지랑, 그리고 어두운 면에서 반상 색깔 바꾸기도 하고 하는데 여기서는 요 색깔로 하는데 빨간 색깔의 채도가 너무 높거나 너무 낮진 않은지 체크, 어두워지지 않았는지 체크하시고, 그리고 또 중요한 거, 이 모서리 부서 여기 블랙이 제대로 나왔는지, 이쪽만 이제 블랙이 나왔다가 이제 풀려야 되잖아요. 그런 것들이 잘 나왔는지 확인하시고, 외곽이 깨끗하게 형태선들 정리가 깨끗하게 됐는지를 체크하시고, 그게 다 됐다, 그것도 다 됐는데 횟수도 오십 회 이하로 했다, 그러면 성공. 붓을 다루는 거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. 이 붓을 다루는 게 정말 힘들고 어렵고, 저도 학생 때 붓 다루는 게 진짜 힘들었거든요. 어렵고, 집에서도 좀 간편하게 연습할 수 있는 어떤 붓질 연습하는 방법으로 얘기를 해봤는데, 또 실제로 이걸로 효과를 본 학생들이 좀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 번쯤 한번 시도를 해보시고,
디엠 통해서 완성작 보내주시면 피드백 정도는 주실 수 있을까요?
네. <laughs> 네.
아, 이 정도는.
상처받지 마시고 피드백이라는 거는 좋은 점만 얘기해 줄 수는 없는 거니까 단점 같은 것도 바로바로 얘기해 드릴 테니까 너무 상처받지 마시고, 또 잘하면 잘했다고 또 칭찬도 하고 할 테니까.
그렇죠.
예.
혹시 강남 천년의미소로 들고 오는 학생이라면
오, 오면 뭐 와, 와서 직접 이제 보고 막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, 그럼 더 좋고.
<laughs> 아, 그럴까요? 아, 좋습니다. 알겠습니다.
예.